예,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역시 영상을 찍기 위해서 제가 커피숍에 나왔습니다. 아, 오늘 영상을 찍기 전에 아, 제가 여기에 좀 상처가 났습니다. 제 딸들을 그네를 밀어주려고 그 음식점에 갔다 그네가 있길래 제가 밀려고 했었는데 제 아이들을 즐겁게 해주려고 어, 예, 다리를 잡아다니는데 이 그네가 넘어졌습니다. 그래서 다행히 제 여, 여기를 찍었는데 굉장히 크게 다칠 뻔했습니다. 지금 조금 나아졌는데 아직도 입 속에서도 피가 많이 나고 또 겉에도 이렇게 상처가 있고 이렇습니다. 조금 보기가 좀 흉하더라도 예, 잘 부탁 어, 드리겠고, 그 오늘 만드는 영상은 어, 그동안에 그 관심이 없었는데 그 한규남 목사님이라고 같이 어, 또 교제하고 있는 목사님이 한 분 계신데 그 목사님이 어, 좋은 그 앨범을 하나 소개시켜 줬습니다. 지오파크의 앨범이었는데 어, 이게 굉장히 그 저에게는 이 신선하게 다가왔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이 작품의 전반적인 부분에 대한 제 개인적인 견해를 좀 말씀드리고자 이 영상을 찍습니다. 음, 이, 미리 말씀을 드리자면 제 지극히 개인적인 예, 사견입니다. 그래서 뭐 이거에 대해서 저 문제가 있다고 문제제기 차원이 아니고 그냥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예, 그렇게 받아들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 작가는 어떤 의도로 이걸 만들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예, 생각해 볼 많은 지점들이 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어, 처음부터 그 전체 작품의 그 앨범 전체를 한번 해석해 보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진행을 어, 해보겠습니다. 에, 그 사스콰치는 누구일까? 일단은 이런 제목으로 어, 여러분들과 먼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앨범은 간단하게 이렇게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이 동화책은 지오팍과 그의 친구들에 의해서 쓰여졌습니다. 세상의 것이 아닌 무언가를 본 꼬마가 있었어요. 그 꼬마는 그 충격에서 벗어날 수 없었죠. 상상해보세요. 당신이 절대 세상에 있을 수 없다고 생각했던 것이 당신 눈 앞에 나타난다면 그 순간을 당신은 절대 잊을 수 없을 거예요. 당신 인생을 바꿀 수도 있는 일이죠. 사람들은 그 꼬마를 사스콰치를 쫓는 소년이라 불렀어요. 그래서 이 전체 앨범은 크게 이 사스콰치를 쫓는 소년에 대한 이야기로 이 테마가 쓰여졌고요. 그 전체 음악을 다 확인해 보진 않았으나 그 전체를 한번 제가 서베, 서베이해 봤을 때 음, 전체에 큰 스토리 라인이 있는 걸 확인했습니다. 그 스토리 라인의 핵심적인 키워드가 여기서 얘기하는 사스콰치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사스콰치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랑 같이 따라가시면서 나름대로 여러분들 자신의 견해를 말씀하시면 되는데, 저는 목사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가장 기독교적인 측면에서 이것을 좀 고찰해보고자 합니다. 에, 이 영상은 에, 나중에 여러분들도 보시면 알겠지만 이 사스콰치라는 어, 뮤직비디오입니다. 이 사스콰치라는 뮤직비디오에 보면은 You have no idea this world is bigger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영어로 당신은 모릅니다. 이 세상이 이 얼마나 큰지, 이 세상이 얼마나 큰지 당신이 잘 모른다. 그래서 이 세상은 어, 제가 봤을 때는 우리가 사는 세상이 아니고 어, 이 꼬마가 본 세상인 것으로 저는 해석이 됩니다. 그리고 현대 마케팅은 너의 눈을 멀게 하고 있어. Modern marketing blurs your vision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이거는 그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 대한 그 비판적 관점을 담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요. 그리고 Why do you wanna be a grown up 이렇게 돼 있는데, 너는 왜 어른이 되고 싶은 거야? 어, 이렇게 예, 가사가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는 왜 넌 철들고 싶어 하는 거야? 라고 번역이 되는데, 왜 어른이 너는 되고 싶어 하는 거야가 이 전체 스토리에서는 저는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어른이 되고 싶어 해요. 그러나 it is curse, 이거는 저주다. 예, 저주다. 이렇게 선언을 하는 겁니다. 어느, 어느, 어른이 되는 것은 저주다. 어, 그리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 이제 너를 위해 너의 이 시스템을 강제 종료해야 해 라고 얘기하면서 나는 어린아이처럼 그렇게 다루어져 왔어. 이렇게 이 가사는 되어 있습니다. 엄마는 날 몽상가나 사이코라고 말하곤 해. Call me a dreamer, psycho. 엄마는 나를 꿈꾸는 자 혹은 예, 사이코야 라고 말하곤 했어. 근데 나는 신비로운 것을 보았어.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어, 아무도 나를 믿지 않아. 그리고 너도, 심지어 너도 나를 의심하잖아. 아빠, 당신은 나를 믿나요? 이렇게 질문을 던집니다. 그리고 나는 오늘 밤 증명하기 위해 떠날 거예요. 아마 이 사스콰치를 향한 여행을 떠나겠다고 결심을 한 것 같습니다. Brother, Don't take the risk. 그리고 집에 있는 사람들이 또 걱정을 합니다. 아, 너 그 위험을 무릅쓰지 마라. 아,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건 괴물이었을까요? 어, 라고 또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과연 이 사스콰치는 과연 괴물이냐? 아니면은 이것은 animal이냐? 이거는 동물이냐? 아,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아니면 사스콰치는 과연 어, 유령이냐? 아, 나는 잘 모르겠다. I'm not sure. 그리고 나서 I need to see it again. 그리고 나는 그것을 다시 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이 사스콰치를 향한 여행을 결심을 합니다. 아, 그리고 어, 이 사스콰치를 찾고 있다고 어, 말합니다. 그리고 이 사스콰치가 이 사스콰치가 나의 여행을 완성시킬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또 이제 반복이 됩니다. 어, 그 old man, old man은 내버려둬. 그 꼰대는 생각하지 마. 이렇게 됐는데, 어, 저는 이거를, 어, old man을, 어, 저 개인적 관점에서는, 어, 뭐 틀릴 수도 있지만, 어, 옛 자로 해석하고 싶습니다. 옛 자. 아, 나는 그리고 그냥 어린 아이이고 싶어. 나는 어른이 되고 싶지 않고, 그 늙어버린, 이제 다 늙어버린 그 어른, 그 어른이 되고 싶지 않은, 아까 얘기했던 왜 너는 어른이 되고 싶어 해? 그건 저주야 했던 것처럼 나는 old man이 되고 싶지 않아. 나의 그, 어, 늙은 자가 되고 싶지 않아. 나는 그냥 어린이이고 싶어 라는 표현으로 저는 받아들여지고요. Let go of everything on my mind. 나의 마음에 있는 모든 것도 그냥 다 내버려두고 싶고, 그리고 어, 여기서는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는데 이 콘크리트 정글에서 떠나버리자. 인간이 만든 이 문물과 인간이 만든 이 모든 세계로부터의 어떤 탈출을 꿈꾸고 있는 것처럼 말을 합니다. My network doesn't work at this silver town. 바로 이런 silver town, 인간이 만든 이 도시에서 나의 네트워크가 작동하지 않아. 이거는 이 실버타운에서 내 네트워크는 터지지 않, 않잖아 라고 여기서는 이렇게 어, 번역이 돼 있는데, 어쨌든 나의 네트워크가 이 인간이 사는 도시에서는 이게 작동이 안 된다는 의미로 해석이 됩니다. 그리고 이 원숭이를 잡으려면 to get that ape, 이 원숭이는 무엇일까요? 이 원숭이는 역시 사스콰치를 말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사스콰치, 이 원숭이, 이 원래의 태초의 모습, 이 사스콰치를 잡으려면 I need a perfect child. 나는 완전한 어린아이가 될 필요가 있다 라고 하면서 어린아이를 동경하는 듯한 표현을 합니다.
어떻게 하면 이 어른들과 섞이지 않을 수 있지? 라고 하면서 내 주변에 이 모든 어른들을 어떻게 하면 예, 섞이지 않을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그 어른들과 관계를 끊을 수 있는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I could be specialized. 나는 그들과 같아질 것 같아. 그렇게 될 것 같아 하는 그런 어, 불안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도움을 요청합니다. 이 도움은 에, Call my God, my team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서 갓는 당연히 신만이 나의 편이야. 그래서 어, 신께 신께 도움을 요청을 합니다. 신만이 나의 편이야. 그리고 어, 지금 나랑 같은 걸 쫓고 있는 과연 사람이 있는가? 과연 이 사스콰치를 쫓고 있는 사람이 있는가? 라고 하면서 어, 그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부릅니다. 계속해서 반복돼서 이 음악은 나옵니다. 사스콰치는 누구일까? 사스콰치는 누구일까? 이 사스콰치만이 나의 여행을 예, 완성시킬 거야. 완료하게 만들 수 있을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여러분들은 여기까지 봤을 때 과연 이 사스콰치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할 수 있겠지만 어, 제가 이제 기독교적인 마인드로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이것이 구도자의 마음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거는 어, 진리를 향한 여행이라고 제 나름대로 예, 규정을 짓습니다. 사스콰치는 인간 세계에 존재하지 않은 초월적 세계에만 존재했던 그런 진리입니다. 근데 이런 진리를 찾아 여행을 하는 자는 일반 사람들이 봤을 때는 뭐처럼 보일까요? 미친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이 사스콰치는 마치 괴물 같아요. 그래서 어, 이 이야기 전체 스토리를 제 나름대로 해석하자면요. 괴물의 변증법이 있습니다. 괴물의 변증법. 과연 누가 괴물이냐? 이 괴물, 이 사람은 정말 괴물을 쫓은 것이냐? 그러니까 이 쫓는 자를 봤을 때는 마치 괴물을 쫓은 것처럼 일반 사람들은 생각을 할 수도 있죠. 어, 그러나 어, 나중에 이제 뒤로 넘어가다 보시면 알겠지만 괴물은 진짜 누구냐? 이 괴물에 대한 정의를 내릴 필요가 있습니다. 예, 이 어린 아이이고 싶어하는 이 주인공, 이 주인공이 과연 이 괴물이냐? 아니면 쫓고 있는 대상이 괴물이냐? 아니면은 이 어린아이를 미치광이라고 말하고 있는 사람들이 괴물이냐? 그래서 전반적인 내용에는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괴물의 변증법적인 측면이 있다, 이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이 여행을 완료한다라는 그 결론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제 나름대로, 어, 지극히 제 나름대로 결론을 짓는다면, 이 사스콰치는, 어, 일종의 그 절대적 진리, 절대적 진리고요. 이 절대적 진리를 향한 여행은 이 사스콰치에 의해서만, 예, 완료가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절대적 진리는 어디에 있는 것이고 누가 발견할 수 있는 것일까요? 그래서 이 사스콰치는 바로 이 여행의 출발선에서, 예, 이 여행을 결정한 어린아이의 모습으로 등장을 합니다. 여기까지, 어, 간략하게, 어, 이 사스콰치에 대한 저 나름대로의 평가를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어, 다음 곡을 분석을 하면서 더 구체적인 내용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모든 분들께, 예, 감사드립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